이선우 선생님, 지금 우리는 어디를 가고 있습니까? 어.
항상 안전에
그거 내 말 안 들으니까 그래 다치는 거야.
진짜 맞아요.
칼 그래 뽑지 말라고 그러는데 그
그래서 선생님 말씀하셨던 그거 있지 않습니까?
뭐.
그 조기대 대고 이용할 때 결 따라서 해서 손 파고든 경우가 있죠.
어, 어. 그래.
그렇게
어, 요, 요런 안전사고, 안전사고 주의하도록. <laughs> 안전사고. 너 그냥 저 오늘 그대로 손치료하고 바로 용대한테 가라.
모자이크
안 되겠다. 넌 나하고 있어갖고 될 일이 아니다. 자, 어떻게 해서 우리 이선우 선생님이 저렇게 손가락을 다쳤을까?
칼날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이 빼지 않았는데
어, 어, 그걸 할 때 마음은 어땠습니까? 일단 칼질하기 전에 마음은.
마음가짐은 그냥 계속 칼질 해왔던 거니까 별 생각 없이 대고 잘랐습니다.
음. 아, 자, 그래서.
자를 때도 이렇게
그러니까 저렇게 칼날, 칼, 칼을 잡는 자세도 중요해요. 지금 저렇게 잡으면 위험해진단 말이에요.
이제 이렇게 이렇게 잡고 하다가 여기 제가 약간 힘을 보시면 세게 줬거든요. 세게 주니까 이 결에 따라서 타고 올라와서
손가락은 어, 어떻게 했었는데?
효과가 이렇게 있었어요.
<laughs>
마음 아픕니다. 현재 다치려고 들면 어떤 상황에
맞아요, 맞아요.
네.
다칩니다. 근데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, 진짜.
따로 그냥
아니, 갈아야지. 원래 나름 가는 거니까. 갈아야지. 아.
긴 여정이 되겠구나.
뭐, 거기에 박으신 거예요?
네.
그게 왜?
이게 그 끝에 라인에 안 맞추셨어가지고.
아하. 근데 꼭 맞추실 필요는 없어요. 쫄대로 잡으셔도 돼요. 엠디에프로.
네.
쫄대로만.
이해 못했습니다.
아하, 왜 이해를 못 하셨을까? 굳이 나무로 꽉 안 채워도 된단 말이에요.
네.
안에를. 그 요리, 그게 그 안에를 어차피 지금 날개를 붙이실 거잖아요.
네.
예. 이해하셨습니까?
네.
예.